삼 차식이 알려줬어. 에프엑스, 지엑스, 에이치엑스가 삼 차식입니다. 맞습니까? 어, 그럼 유추할 필요 없겠네요. 맞죠? 자, 그럼 얘 몇 차식이야? 사 차식, 사 차식, 사 차식 이렇게 되지. 맞지? 자, 그러면 네가 알 수 있는 거. 자, 잘 봐. 잘 봐. 어, 이 사 차식, 이 차식, 이 사 차식끼리 다 같다는 얘기죠. 맞죠? 그럼 이런 걸 알 수 있을 거야. 아마 너는 이건, 이것까지는 유추하지 않았을까 싶은데. 자, 이 에프엑스가 뭘 갖고 있어야 돼요? 아, 유추 못했었어요? 네. <laughs> 자, 에프엑스가 뭘 갖고 있어야 되냐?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맞습니까? 오케이? 자, 그리고 모르는 애 x 플러스 a 잠깐 요렇게 할게요. 괜찮습니까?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어, 지엑스는 뭘 갖고 있어야 돼요? x 플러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a 이렇게 공통으로 갖고 있어야 돼. 그래야지 같아진다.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는 뭘 갖고 있어야 되냐? x 플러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또 x 플러스 a. 자, 이렇게. 괜찮아요? 자, 이렇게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어, 문제 뭐야? 어, 그걸 피엑스라고 했네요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이 사 차식, 이 사 차식, 이 사 차식 곱한 걸 피엑스라고 했네, 얘는. 괜찮아? 자, 이렇게 했고 여기도 여기 생략돼 있네. A, 이거 잘못돼 있네. 에이치엑스 이겁니다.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러면 어, 어쨌든 피엑스라는 애는 사 차식이지, 맞지? 그러면서 이런 인수를 갖고 있잖아, 맞죠? 그래서 피 마이너스 일, 피를 피삼은 영 이렇게 했네요. 맞습니까? 어, 저처럼 에프엑스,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를 줘 이렇게 놔두고 풀어내는데 어, 이렇게 했네요. 얘는 괜찮아? 그리고 나머지 다른 항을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했네. 다른 저기 인수를. 이해됐습니까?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했네. 어, 그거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했네요. 맞습니까? 어, 이거 x 플러스 b, a랑 하면 안 되겠네. 최고차항 계수 모르잖아. 참 우리가 마음대로 이, 이거 내가 실수했습니다. 괜찮아요? 자, 얘 뭐라고 둬야 돼? 에이엑스 플러스 b 몰라요. 그죠? 최고차항의 계수. 자, 얘도 마찬가지. 에이엑스 플러스 b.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도 에이엑스 플러스 b. 자, 이렇게 둬야 되네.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뒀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뭐가 되냐? 문제 가지고 풀면 되겠네요. 어, 자, 이런 거 가지고 뭐 이제 어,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뭐 이런 거 식 두 개 뽑아서 에이비를 구할 수 있겠네요. 맞습니까? 예, 이걸로 어, H는 건들지 마세요. 에프엑스, 지엑스 건드려서 에이비 연방으로 풀 수 있겠네요. 됐습니까? 네.